학교 엘리트 체육의 활성화를 위한 기획보도 달려라 체육인의 김현정입니다. 이처럼 키가 클수록 유리한 농구에서 요즘 단신 선수들의 활약상이 쏙쏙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찾아온 팀은 평균 키 165cm로 키가 작아도 농구 잘한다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내고 있는 팀인데요. 이번 시간 바로 동주여고 농구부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ll need a decent rock where it's all kicking off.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You don't need
지난 1966년 창단된 동주여고 농구팀. 여자 농구 명문고로 변연하, 강영숙, 강하정 등 현역 국가대표 선수들의 모교이자 최근에는 2012년 종별 농구선수권대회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팀의 3학년 안혜지 선수는 신인 드래프트에서 163cm의 단신이지만 전체 1순위로 KDB생명에 지명돼 농구계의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선수를 육성한 데는 지난 1984년 LA 올림픽 은메달의 주역 김화순 코치의 역할이 컸습니다. 동주여고 출신 김 코치는 모교로 돌아와 평균 키 165cm의 팀을 위해 속공과 개인기 개발, 결과보다 과정을 중요시하며 지도하고 있습니다.
어느 자리에서 매 시간 자기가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실성을 가르치고 싶습니다. 결과는 선생님이 책임진다. 그렇지만 과정 너희들이 하는 거다. 정말 한 발 더 뛰고 하나 더 팀을 위해서 봉사하고 그랬을 때 좋은 팀이 되는 거지, 그런 준비 안 되고는 절대로 좋은 팀이 될 수 없고 결과가 좋을 리가 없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2의 안혜지 선수를 꿈꾸며 후배 선수들도 맹훈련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숙명여 중에서 동주여고로 농구 유학을 온 신입생 진세민 선수의 각오는 남다릅니다.
동주여고가 농구의 역사와 전통이 깊은 팀이고 또 그 좋은 선생님 밑에서 배우고 싶어서 동주여고에 오게 됐습니다. 화려한 개인기랑 그런 1대1 능력들을 배워서 꼭 국가대표가 돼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훌륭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팀의 맏언니가 된 주장 김수현 선수는 내년 1월 WKBL 총재배 전국 여자 중고농구 대회를 앞두고 꼭 이루고픈 목표가 있습니다.
이제 1월달 시합도 다가오고 순위권 안에 들어가는 게 목표인데 저희 팀이 키가 좀 작아요. 그런데 작지만 강하다는 걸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순발력과 스릴 있는 농구의 재미에 흠뻑 빠져 자신들의 미래를 고민하고 일궈나가는 동주여고 농구팀. 달려라 체육인은 작지만 강한 동주여고 농구팀의 꿈을 향한 점프슛을 응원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현정입니다.